광야 말씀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삼 장과 이십사 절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모리아산의 칼날 위에서 아들의 심장 소리를 들었던 아브라함, 그 끔찍한 순종의 기억이 사라지기도 전에 평생의 동반자이자 언약의 어머니인 사라의 싸늘한 죽음 앞에 섭니다. 일곱 번이나 반복된 하나님의 약속은 공허한 메아리처럼 들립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그가 소유한 것은 아내를 묻을 한 평의 땅조차 없는 나그네의 신분이었고, 하늘의 별처럼 많으리라던 자손은 여전히 외아들 이삭 하나뿐, 그마저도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모든 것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이 절망의 순간, 사라의 죽음이 드리운 어둠의 장막이야말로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구속사의 거대한 빛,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가장 선명하게 드리워지는 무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에서 슬픔을 극복하는 인간 승리의 드라마나 고대 장례 및 혼인 풍습의 기록을 읽어냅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깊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슬픔의 자리에서 일어나 행한 이 모든 행동들, 즉 땅을 사고 아들의 아내를 구하는 이 일련의 과정 속에서 어떻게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심으로 교회를 신부로 맞이하시고 영원한 나라를 상속하실 성부와 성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정교하게 예표되어 있습니까? 이 상실의 이야기가 어떻게 교회의 탄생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한 거대한 시작이 되는지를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분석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은 죽음과 과거의 종결을 다룹니다. 이야기는 무겁고 공적이며 언어는 법률적이고 행동의 초점은 땅속으로 들어가는 매장입니다. 사라의 죽음은 약속의 일 세대가 저물고 있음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죽음의 자리에서 아브라함은 최초로 약속의 땅의 한 조각을 소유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 결코 추상적이거나 막연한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의 구체적인 현실 속에 뿌리 내릴 것임을 보여주는 첫 번째 가시적 증표입니다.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장차 이스라엘이 차지할 가나안 땅 전체에 대한 계약금이자 부활의 소망을 품고 잠든 성도들의 처소를 예표하는 구속사적 장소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이십사 장은 생명과 미래의 시작을 다룹니다. 이야기는 역동적이고 신앙적이며 언어는 기도와 대화로 가득하고 행동의 초점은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결혼 이야기입니다. 사라의 죽음으로 끊어질 뻔했던 언약의 대가 이삭의 결혼을 통해 영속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는 아브라함 개인의 혈통 보존을 넘어 장차 그 씨를 통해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잇는 거대한 구속사의 흐름을 보존하는 행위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죽음의 이야기 바로 뒤에 생명의 이야기를 의도적으로 배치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인간의 죽음과 절망을 딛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욱 강력하게 전진함을 보여줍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없이는 부활의 생명이 있을 수 없듯 사라의 죽음과 매장이라는 절망적 현실은 리브가를 통해 이어질 새로운 생명과 소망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 이야기는 단순한 족장의 역사를 넘어 신약시대에 밝히 드러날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 경륜을 놀랍도록 정교하게 예표하는 하나의 거대한 모형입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성부 하나님을 예표합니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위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자신의 가장 신실한 종에게 모든 권한을 위임하여 신부를 데려오게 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에서 우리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교회를 신부로 예비하시고 성령을 보내시어 그들을 불러 모으시는 성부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과 계획을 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부와 명예가 아닌 오직 아들의 미래를 위해 이 모든 일을 행합니다. 이름 없는 종은 성령 하나님을 예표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자신의 이름은 철저히 감추고 오직 주인 아브라함의 뜻과 아들 이삭의 영광만을 위해 일하는 이름 없는 종의 모습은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가장 완벽하게 보여주는 구약의 그림자입니다. 그는 주인의 모든 소유, 즉 모든 신령한 복을 가지고 신부를 찾아 나섭니다. 그는 스스로 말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말하며 신부된 교회를 진리로 인도하고 거룩하게 하여 흠없는 신부로 신랑께 인도하는 성령의 사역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세 번째, 이삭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모리아산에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 죽음의 제단에 올랐다가 살아 돌아온 이삭.
들에서 묵상하며 아버지가 예비하신 신부를 맞이하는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마침내 교회를 맞으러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이삭의 모습에 투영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브가는 교회와 성도를 예표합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신랑에 대한 이야기만 듣고 믿음으로 정든 고향과 아비집을 떠나 머나먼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리브가의 결단은 보이지 않는 주님을 사랑하여 세상의 옛사람을 버리고 천국 본향을 향해 순례길을 걷는 교회와 성도의 믿음을 예표합니다. 그녀가 받은 금 코걸이와 팔찌는 교회가 받을 성령의 인치심과 신부로서의 거룩한 단장을 상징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의 토지 거래는 단순한 부동산 매매가 아니라 명예와 수치라는 고대 근동의 핵심 가치가 지배하는 사회적 드라마입니다. 당시 성문은 모든 공적, 법적 행위가 이루어지는 공개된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거래를 한다는 것은 모든 공동체 구성원을 증인으로 삼아 거래의 합법성과 정당성을 확보하는 명예로운 행위입니다. 아브라함은 숨어서 비밀리에 땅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헷 족속 공동체 전체 앞에서 자신을 게르베토샤브, 나그네이자 거류민이라 칭합니다. 게르는 법적 권리가 없는 완전한 이방인으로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표현이며, 토사브는 공동체 안에서 거주할 권리를 인정받은 자로서 거래할 자격이 있음을 주장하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을 낮추면서 또한 자신은 법적 권리가 있음을 알리면서 자신의 목적을 달성합니다. 에브론이 처음에는 호의를 베푸는 척하다 거액인 은 사백 세겔을 부르는 것은 이방인에게 바가지를 씌우려는 상업적 책략인 동시에 아브라함의 명예를 시험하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유를 달지 않고 통용되는 은으로 값을 치른 것은 그가 이 거래를 통해 에브론에게 어떠한 빚도 지지 않겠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호의나 선물은 상호주의적 의무 관계를 형성합니다. 아브라함은 호의가 아닌 합법적이고 완전한 대가 지불을 통해 이 땅에 대한 논쟁의 여지가 없는 영구적 소유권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의 첫 성취가 인간적인 호의나 타협이 아닌 완전하고 의로운 대가 지불을 통해 이루어질 것임을 암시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구원이 그리스도의 피라는 완전한 대가 지불을 통해 이루어진 것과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슬픔 속에서 일어났다고 할 때 사용된 히브리어 쿰은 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일어났다는 단순히 물리적으로 몸을 일으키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실 때 사용된 바로 그 단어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브라함의 일어섰다는 하나님의 언약 세우심에 대한 가장 신실한 응답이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에 동참하는 행위입니다. 그는 과거의 슬픔에 매몰되지 않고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행동으로 일어선 것입니다. 그는 장차 무덤에서 일어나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모든 언약이 성취될 것을 내다보는 예언적 행동이었습니다. 이름 없는 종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한 것은 막연한 도우심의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헤세드 베에메트, 즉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하심은 언약 관계에 묶인 당사자 사이에서 기대되는 절대적인 충성과 신뢰성을 의미하는 법적 용어입니다. 종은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헤세드 베에메트, 즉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하심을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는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내 주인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책임감을 지금 이 역사 속에서 증명하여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강력한 신앙의 요구입니다. 그리고 리브가를 만났을 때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칠 절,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성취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에 언제나 신실하시며 그 신실하심이 바로 우리 구원의 반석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의 무덤 앞에서 단순히 아내의 시신만을 묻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 모든 상실의 아픔과 지연되는 약속에 대한 인간적인 절망까지도 그 무덤에 함께 묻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어섰습니다. 그의 일어섬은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향한 전적인 신뢰의 발걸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손으로 땅값을 치르고 자신의 종을 보내어 아들의 미래를 준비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구체적인 시공간과 혈통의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오늘 절망에 빠져있는 우리에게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 꿈이 좌절되는 아픔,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것 같은 사라의 무덤이 존재합니다. 믿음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과거를 곱씹으며 슬퍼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그 절망의 자리에서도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기억과 하늘의 신랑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헤세드 베에메트, 즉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오늘 내가 딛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미래를 향해 일어나 한 걸음 내딛는 것입니다. 성경을 올바로 읽고 이해한다는 것은 이처럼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서 나의 이야기를 발견하고 그의 믿음 여정 속에서 우리를 신부로 맞으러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미래를 건설하기 위해 일어설 때 이름 없는 종과 같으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우리의 모든 과거를 치유하고 현재를 인도하여 마침내 우리를 영원한 신랑과의 혼인잔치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절망 속에서 언약을 건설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증언하는 복음의 위대한 진리입니다. 아멘.